신용이 좋지 않아도 걱정 없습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이시라면 전액 대출도 가능합니다. 검단신도시 3단계 수혜 지역에 위치하여 미래 가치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며, 초중고등학교와 검단사거리역이 가까워 교통과 교육 환경 모두 뛰어납니다. 대출 조건도 우수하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꿈꾸는 분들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의 이주창 팀장입니다. 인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1개 동 12세대 신축빌라입니다. 조용하고 안락한 주거지역에 위치하며 검단신도시 3단계에 인접해 향후 지역 가치와 생활 편의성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 2호선 검단사거리역과 연결된 버스를 통해 인천 시내 및 서울 주요 지역으로 이동이 용이하며 서울 강남 방면 광역버스 정류장과도 가까워 직장인들의 출퇴근에도 뛰어난 입지 조건을 제공합니다. 검단초등학교, 검단중학교, 마전고등학교가 도보 통학권에 있어 자녀 교육에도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현재 특별 이벤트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무상 지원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 시에는 추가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를 신청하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으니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안전한 계약을 진행하세요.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베란다 2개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넓은 수납장과 일괄소 등 스위치가 설치돼 수납 공간이 넉넉하며 외출 시 간편하게 모든 실내 등을 끌 수 있습니다. 중문은 슬림한 삼연동 방식으로 소음을 차단하며 단열 효과에도 뛰어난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거실은 막힘이 없어 탁 트인 개방감이 돋보이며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효율적인 설계를 통해 더 넓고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특히 벽면 LED 조명과 천정형 에어컨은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더해 주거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주방은 효율성을 고려한 디귿자 구조로 공간을 효과적으로 활용했으며 편리한 조리를 위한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더불어 청결한 요리 환경을 위한 인덕션과 환풍 후드가 제공됩니다. 안방은 부부를 위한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아늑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이며 천정형 에어컨이 무상 제공됩니다. 더불어 부부 욕실이 포함되어 있어 독립적이고 편리한 거주 환경을 제공하며 안방과 중간방에는 베란다가 있어 세탁 공간뿐 아니라 추가적인 수납 공간 확보도 가능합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 모두 크고 반듯하여 침실, 서재 혹은 드레스룸 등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욕실은 안전을 위해 미끄럼 방지 타일이 설치되었으며 샤워 공간이 분리된 구조로 설계되어 효율적이고 깔끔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젠다이 선반, 해바라기 샤워기, 넉넉한 수납장까지 갖춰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주차는 100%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CCTV 및 보안문이 설치돼 거주민의 안전을 철저히 보장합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하지 않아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되지 않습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하며 부담없이 문의주세요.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 010-3911-7275입니다.